말수의사의 소소한 이야기.
네, 안녕하세요. 말수의사의 소소한 이야기 채널의 수의사 천영호입니다. 오늘은 저희 채널 첫 번째로 게스트가 나옵니다. <laughs> 네.
게스트.
네. 게스트분 소개 한번 해줄까요?
아, 네. 저는 이제 서울대학교 수의과대학 4학년 재학 중인 나호찬이라고 합니다.
저희 병원이 서울대학교랑 이제 외부 실습기관으로 선정이 되어 있어서 이제 뭐 실습을 원하는 친구는 이제 신청을 해서 병원에서 약 2주 정도 실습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실습을 마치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<laughs> 합니다. 이제 서울대학교가 이제 여러 외부 기관 실습 기관들이 있잖아요.
네.
예, 평창에 있는 대동물 실습도 있고 또 이제 외부에 있는 큰 이제 소동물 병원들도 <laughs> 있잖아요.
음. 네.
예, 왜 굳이 이 구석에 있는 열악한 병원까지 신청을 해서 오게 됐는지, 왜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?
아, 일단 저는 말 자체가 되게 좋은 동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, 네, 그렇죠.
아, 좋은 동물이죠. 네.
되게 매력적인 동물이죠.
네.
온순하고, 이제 되게 사랑스럽고, 또 어찌 보면 애교도 있는, 약간 제가 이렇게 만질 때는 이제 이렇게 목 쳐주는 걸 좋아하잖아요, 아이들이.
네. 아, 애교도 있어요? 네네, 그쵸.
그래서 약간 오래 본, 여기 이번 마 같은 경우는 오래 보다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목을 내밀더라고요, 저에게. 제 착각일지 모르겠지만.
실습 기간 동안에 이제 아침에는 마방도 치우고, 예, 했잖아요.
네, 네.
그런 걸 거의 해본 적이 없잖아요. 예, 마방 치우고 막 말들 이렇게 똥 싼 것도 치우고 이런 거.
어, 네, 네,
예, 제가 그거를 해야지만 실습을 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.
네, 네.
예, 그래도 말이 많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해보니까 좀 어때요?
음, 일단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고, 말 똥이 그렇게 크다는 걸 이제 몸소 느낄 수 있는.
예. <laughs> 그거요? 아, 맨날 이게 강아지의 이제 조그마한 것만 보다가,
그쵸. 이제 강아지 한 100마리가 싸놓은 듯한 똥이 네, 있더라고요.
예.
가보니까.
아, 그래도 뭐 말똥은 아주 이제 양호하죠.
<laughs> 이건 또 뭐야?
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 이제 오늘이 이제 실습, 네, 2주간의 실습 마지막 날이잖아요.
네.
그래도 2주간 이 기간을 거치면서 뭐 들었던 생각이라든가, 예, 뭐 이런 건 어떤 것들이 있는지.
음, 일단 그 수의사님들이 되게 행복하게 진료를 하고 계신다는 걸 느꼈습니다.
예, 그 실습 기간 동안에 일이 별로 없었어요. <laughs> 네, 그러니까 행복하게 뭐 농구도 하고 뭐 딴 것도 하고 막 그랬죠.
<laughs> 음,
예.
아, 네, 제가 보기엔 바빠 보였는데, 이제 항상 한가하시다고 하시지만, 네, 바빠 보였는데, 항상 그 스스로 만족하는 삶을 다들 살고 계시더라고요.
네, 네, 네. 네, 그죠. 예, 저희가 마음이 막 이만해요. 그래서 <laughs> 조그만한 행복한 거리만 있어도 아, 되게 행복하다.
<laughs>
예, 이 정도면 뭐 괜찮은 삶이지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만족스럽게 사는 경향이 있어요.
음, 아,
저희가. 네, 우물안 개구리처럼. 네.
또 이 2주간의 이제 실습 생활하면서 뭐 특별하게 이게 뭐 재밌었던 뭐 기억에 남는 그런 거는 있어요?
말 관련된 건 아니지만, 네.
네, 말 관련된 거, 네.
아니지만, <laughs> 아니지만, 그냥 말 진료를 하러 가긴 했어요.
아니지만, 네.
이제 경상북도 봉화라는 네, 마을로 2시간 반 동안 차를 타고 가서, 네, 네,
네, 네. 아, 그렇죠. 저도 처음 가봤습니다. 봉화를.
네, 2시간 반 동안 차를 타게 될 줄 전혀 몰랐습니다. 오기 전까지.
네, 저 이제 소동물 진료를 하면 외부까지 왕진 갈 일이 거의 없으니까.
네.
네.
그래서 이제 그런 장기간 운행을 해서 왕진을 다녀오는 것 자체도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고, 이제 거기 간 곳이 이제 어떤 수목원이었는데, 거기에 호랑이를 또 보존하기 위해서 키우고 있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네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실제로 뭐 한 뼘 정도 되는 거리에서 거의 네,
네, 그렇죠. 한 뼘 정도. 저도 호랑이 그렇게 가까이서 처음 봤거든요.
네,
물론 이제 동물원 같은 데 가면 이제 멀리 이렇게 잠자는 것들은 많이 봤지만, 예, 실제 호랑이가 사는 케이지 안에 들어가서, 예, 호랑이 아픈 거를 이렇게 좀 봐달라고 뭐 사육사분이 하셨지만 제가 뭘 알겠습니까?
그쵸. 아, 그쵸. 음, 네.
저는 초식동물 전문인데 <laughs> 육식동물 중에 육식동물은 저도 사실 잘 모르거든요.
음,
예, 사육사분과 같이, 예, 호랑이가 아픈 걸 공감하고 마음 아파하고, 예, 오게 된 저한테도 되게 뜻깊은 경험이긴 했어요.
음, 음.
그리고 또 뭐 말진료에서는 별로 이렇게 기억에 남을 <laughs> 만한 진료 케이스, 워낙 진료 케이스가 없었나? 네.
아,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말진료는 워낙 요즘에 경주마 같은 경우는 같은 케이스가 반복되고 하다 보니까
네. 어떤 케이스, 뭐 승용마 진료도 했고, 예, 그래도 하나 정도 얘기해 준다면 뭐 있어요?
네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산통에 여기 오기 전부터 궁금했었거든요. 텍스트로만 보다 보니까 이제 산통이 뭐 애들이 자주 생기고 아파하면 뭐 어떻게 하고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막 이런 걸 본 이제 책으로 보기에는 한계가 있으니까.
네, 맞아요.
네.
저의 유튜브에서는 잘 볼 수가 있죠.
아, 맞습니다.
<laughs> 네, 네. 근데 산통 진료를 좀 봤던 게, 예,
네. 그 자체가 되게 신기했어요. 또 이제 진료하고 치료하시는 과정이 되게 그 책에서는 나오지 않는 그런 노하우들이 녹아져 있더라고요. 거기에.
그렇구나.
네.
FM이 아닌, 네.
<laughs> FM.
야매?
아, 노하우라고.
<laughs> 책에 텍스트에 나오지 않는 야매 진료?
네. 그건 아닌데.
<laughs> 농담입니다.
<laughs> 네.
네, 어쨌건, 산통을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좀 많이 쭉 봤으면 좋았을 텐데, 실습해 있는 동안 다행히, 예, 우리가 진료하는 곳에 많이 아픈 날이 없어가지고 이 친구가 좀 못 봤어요.
네. 음, 네.
예. 여러분들한테는 좀 좋은 <laughs> 거겠죠.
음.
말 수술도 한번 봤잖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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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절경 수술, 예, 말 수술하는 거는 좀 어땠어요?
네, 말 수술 봤죠. 관절경 수술 봤습니다.
이게.
이제 관절경 수술 자체에서는 이제 제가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봐도 잘 모르겠다고 생각해서 수술 전반적인 과정을 관찰하려고 노력했거든요. 아우, 근데 완전히 다르더라고요.
음.
그쵸. 너무 커가지고 좀 사실은 불편하죠.
네. 네.
소동물처럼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하나하나 너무 많이 이제 사람의 손이 가는 게 좀 불편하고 위험성도 따르고.
음, 네. 음, 네. 정말 눕히고 그다음에 크레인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름이 뭐죠, 그게?
그쵸. 예. 호이스트?
호이스트. 그래서 호이스트 같은 걸로 옮기고 또 막 다리도 다른 데로 묶어야 되고 아, 그런 게 하나하나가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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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저희도 힘들어요. <laughs> 아, 이 길을 왜 선택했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.
네. 음, 네.
그래서 추후에 실습을 오게 될 수의대생한테 한마디 좀 해준다면.
아, 일단 생활에 관련된 거라고 말씀하시니까 일단 여기를 섬이라고 생각하고 오시는 게 아주 편하지 않을까.
네.
네.
네, 맞습니다. 네.
여기 주변에 뭐 걸어서 갈 만한 편의점이나 어떠한 슈퍼마켓도 없고 그저 있는 것은 이제 돼지 농가, 소 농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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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되게 좋아요. 돈을 쓰지 않기 때문에.
아, 맞습니다.
예, 돈을 <laughs> 그 수의대생들이 이제 오게 되면 이러이러한 거를 좀 뭐 배울 수 있다.
<laughs>
뭐 이런 건 없어요?
음.
배운 게 없나요? <laughs> 배운 게 없.
아, 아, 이제 수의대생들이 오면 일단 그 이제 수의사님들의 삶을 배울 수가 있죠.
네. 네. 아, 우리들의 삶.
삶. 네.
네. 어떤 삶인 것 같아요, 우리들의 삶은? 하루 종일 차를 타고 다니는 삶.
되게 근데 되게 그게 막 차에 갇혀서 계속 이동하는 느낌이 아니라 되게 자유로운 느낌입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.
네. 뭐 우리가 같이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말로 해주는 걸 생각합니다.
네. 아, 아,
<laughs> 친구들한테 거기 가서는 야, 가지 마. <laughs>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.
아, 그건 아니죠.
그쵸?
네, 네, 그건 아닙니다.
아, 그건 아니에요?
네, 실제로 이제 자유롭다고 느꼈고, 수의사님들 스스로도 되게 그 스트레스 없이 다닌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.
네.
되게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,
이제 여기 실습을 해서 말수의사가 어떤 삶을 사는지 좀 봤잖아요.
네.
네. 본인이 말수의사를 할 가능성은 저희가 봤을 때는 아주 적지만, 예, 대부분 실습 왔던 친구들이 아무도 하지 않아요.
음, 음,
네. 뭐 혹시 본인이 만약 이제 수의사 하게 된다면 나중에 어떤 수의사가 되고 싶은지.
네. 아, 일단 이제 입에 발린 말일 수 있겠지만,
발린 말도 괜찮아요.
아닙니다. 근데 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이지만, 그 실제로 수의사님 분들 같은 수의사가 되고 싶습니다.
아, 우리처럼 저희가 여기 실습생 친구 왔을 때 계속 놀았거든요.
만약에 말 수의사가 된다면,
<laughs> 네, 우리처럼 편안한 수의사가 되고 싶었겠죠.
<laughs> 음. 근데 이제 서로 되게 가족 같으시고, 이제 진료도 되게 행복하게 하시는 것 같고, 네.
아, 네. 아, 저희가 스트레스 별로 많이 받지 않고 일하려고, 예, 노력을 하죠.
음,
그리고 이제 소동물 수의사에 비해서 좀 좋은 점이 한 가지 정도 있다고 하면 사람과 사람이 많이 만나는 거는 좀 적어요.
음,
저희가.
음,
예, 소동물 수의사는 보호자들 일일이 만나서 많은 얘기를 하고 설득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
네.
보호자를 치료하는 과정도 되게 많잖아요.
아, 그쵸.
심리치료.
네.
예. 근데 말은 그것보다는 정말 이제 그 동물 개체만 치료하고 이제 뭐 사람과 이제 많이 대면하는 거는 좀 적으니까 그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, 네, 줄어들 수 있어요.
네. 전화를 엄청 하십니다. 그 대신.
아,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<laughs> 있어요.
네.
네.
<laughs> 네.
네. 뭐 수의사 하면서 그 정도는, 네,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음, 네.
우리나라가 워낙 말진료의 저변이 약하다 보니까 그냥 소동물처럼 그냥 병원에 전화해서 이렇게 뭐 진료를 신청하거나 이럴 수 있는 시스템이 안 되거든요.
음,
응급이 생기면 수의사한테 직접 전화를 해야 되는, 네, 현재 환경이라.
음, 네.
대부분의 수의대생들이 소동물 진료만 거의 생각을 하고 가잖아요.
네. 그쵸. 그쵸.
네. 그 외에는 뭐 연구직 약간 그리고 공무원 좀 생각하고 대부분은 그냥 난 개 고양이, 네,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하고 갑니다.
공무원.
네, 물론 그게 대세예요.
음,
저희처럼 이렇게 대세에서 벗어나, 네, 힘든 <laughs> 상황 속에서, 네, 꾸준히 가고 있는 수의사들도 있단 말이에요.
네.
네, 그 소동물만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정도 해준다면.
아, 이제 저희가 소동물을 많이 가는 이유가 이제 삶에서 저희가 살아가는데 많이 접하잖아요, 실제로도.
그쵸.
주변에 널린 게 동물병원이고 요즘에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소동물을 선택하게 됐는데 이제 이런 말 수의사 한번 체험해 보면 정말 좋지 않을까.
네. 네.
그리고 자신의 생각도 많이 달라지는 것 같고.
네.
네.
아, 자, 그럼 마지막으로, 여기서 생활하면서, 이건 정말, 정말 아닌 것 같다. <laughs> 이거는 여기 실습하면서 최대 단점.
아닌 것 같다. 아, 최대 단점.
네, 여기가 너무 외졌다는 거 빼고. 네, <laughs> 단점 뭐 있을까요?
<laughs>
네, 우리가 개선해야 될 점. 물론 개선을 하지는 않습니다.
아, 아, 음,
네, 그냥 듣고 흘려버릴 거예요. 네, 그래도 한 가지 <laughs> 얘기해 주신다면.
이거 뭐 개선할 점은 아니고 개선할 수도 있는 점도 아니고 최대한 단점이라고 생각한다면 생각하는 게 있다면 이제 말이라는 동물이 온순하고 되게 매력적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돌변해서 가장 위험한 사람의 가장 위험한 존재가 될 수 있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네.
네.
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진료할 때 간혹 그런 경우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그런 위험성 있는 사건들이 발생하는데 아마 그게 단점이지 않을까.
저희가 항상 건강하고 다치지, 예, 않아서 <laughs> 예, 우리 실습생 친구한테 꾸준히 연락할 수 있는, 네, 그러한 수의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
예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거의 구독자도 없지만, 네, <laughs> 인사하고 끝내죠.
네. 아, 네.
네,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히 계세요 하면 돼요.
<laughs> 네.
네, 하나 둘 셋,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